오늘도 생명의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좌절하게 하는, 우리를 무능하게 만들어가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싸워 이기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령의 능력이잖아요. 여러분, 주의 자녀 맞으십니까? 예수를 믿고 그때의 감격은, 아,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근데 점점 점점 그 감격이 줄어서, 아, 맞죠? 제가 하나님의 자녀. 아, 깜빡했네요. 그리고 사는 건 아니세요? 또요? 예수를 믿고 살아가면서 오늘도 그런 설교 제목을 정했는데 성령의 인도. 지금 여러분의 삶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 건가요? 아, 오늘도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내가 살아갈 때에 어떤 일이 있을까? 그런 어떤 기대와 그런 감격과 그런 흥분이 있으시냐 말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서도 누리고 살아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아닌가요? 결국 하나님의 자녀의 감격과 성령의 인도하심의 기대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다면, 혹은 아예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지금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누구를 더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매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다면 그 영혼들에게 성령의 위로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 믿는 자가 점점점 많아질 거고 우리 교회를 섬기는 자들이 점점 점점 많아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답이죠. 성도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유리한 것, 나에게 좋은 것, 이런 어떤 혜택적인 것으로 자꾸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보살핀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안에 무슨 뜻이 있어요? 간섭하심이 있죠. 왜요? 내 마음대로 살 수 없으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에요. 우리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는다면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냥 상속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뿐만 아니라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받는다, 십자가를 진다, 힘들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삶의 훈련임을 우리가 안다면 그건 받아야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삶이라고 우리가 안다면 그건 우리가 감당해야죠. 그런데 지금 보세요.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점점 점점 줄어요. 아예 눈에 띄게 줄어요. 우리는 성령과 관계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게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